태안군은 서해안을 대표하는 관광휴양도시로 발돋움하기 위해 새로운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22일 군청 브리핑에서 관광진흥과 관련된 내용을 공개하며 관광 다양성을 확보하기 위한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군은 해수욕장을 중심으로 안전한 운영과 새로운 관광 수요를 창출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히 해수욕장 개장을 앞둔 시기에는 노후 안전장비 교체와 신규 장비 도입 등을 통해 쾌적하고 안전한 환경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올해는 만리포 해수욕장을 비롯한 27개 해수욕장이 운영될 예정이며 관내 해수욕장 운영팀을 신설하여 관광객 중심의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또한 안전을 강조하기 위해 안전관리요원의 전문성 향상과 안전시설 강화에도 주력할 예정입니다. 태안군은 랜드마크 조성을 위한 다양한 관광개발 사업도 추진 중입니다. 영목항 주변 분수광장 및 생태공원, 만리포 해수욕장 경관개선 및 해변쉼터, 거점별 야간경관 명소와 관광시설 등의 사업을 통해 새로운 명소를 조성하고 있습니다. 군은 또한 내년을 대비하여 몽산포항 몽산포 해수욕장 해양관광자원 개발, 학암포 중심복합관광개발, 가의도 관광자원 개발 등의 사업에도 준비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관광진흥과장은 태안을 단조로운 여행지가 아닌 새로움을 선사하는 관광지로 발전시키겠다며 미래를 향한 포부를 밝혔습니다. 태안군은 사계절 관광 휴양도시로의 도약을 향해 지속적인 노력을 기울일 것으로 보입니다.
관광진흥과장 이종진입니다. 바쁘신 중에도 정례 브리핑에 참석해 주신 존경하는 언론인 여러분께 깊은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브리핑이 익숙치 않아가지고 긴장이 많이 됩니다. 준비된 시나리오를 읽어드리는 것으로 대신하겠습니다. 저희 관광진흥과에서는 올 한 해 피서객 중심의 안전한 해수욕장 운영과 새로운 관광명소 조성을 위한 개발 사업 추진으로 사계절 관광 휴양도시 태안 조성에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고자 합니다. 먼저 최근 우리 군 관광 동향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최근 관광 동향을 살펴보면 아웃도어 관광 트렌드가 지속되면서 해수욕장, 항포구, 해변길 등 천혜의 관광 자원을 느낄 수 있는 자연 관광을 선호하는 추세라고 합니다. 해안관광 데이터 랩에 따르면 꽃지 해수욕장, 신두리 해안사구, 천리포 수목원 순으로 많은 관광객이 우리 군을 방문하였으며 SNS의 발달로 hot place의 젊은 층을 중심으로 식음료, 여가 서비스업, 쇼핑 순으로 관광 소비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SNS 최다 동반 키워드는 가족이며 최다 여행 유형 키워드는 힐링, 캠핑 순으로 가족과 함께 힐링의 여행지로 태안을 찾고 있습니다. 이러한 관광 동향에 따라 우리 군에서는 성수기와 비수기 모두 즐길 수 있는 사계절 관광지 조성을 목표로 지역 특성을 닮은 볼거리와 즐길거리를 제공하고 지역에 머물면서 숙박, 체험, 소비하는 패턴 구축을 위한 체류형 관광 프로그램을 지속 발굴해 나가고자 합니다. 다음으로 2024년 중점 추진 사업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피서객 중심의 쾌적하고 안전한 해수욕장 운영입니다. 금년도 만리포는 6월 22일에 개장하여 58일간 운영하고 그 외 해수욕장은 7월 6일 일제 개장하여 44일간 운영할 계획입니다. 개장 시간은 오전 10시부터 오후 7시까지이며 만리포의 경우 8월 9일부터 15일까지 일주일간 밤 9시까지 연장하여 야간 개장을 실시합니다. 해수욕장 운영 중점 추진 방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동안은 해수욕장 운영 시 일반 운영 분야와 안전관리 분야가 이원화되어 체계적이고 신속한 대응에 한계가 있었습니다. 이런 점을 보완하기 위해 올해 조직 개편을 통해 해수욕장 운영팀을 신설하였고 해수욕장 업무가 일원화된 만큼 해수욕장 관련 민원에 더욱 효율적으로 대응하고 체계적인 운영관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관광객들이 더욱 안심하고 찾을 수 있는 해수욕장 환경 조성을 위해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수륙 양용차 2대를 시범 배치하여 익수자 발생 시 신속하게 구조할 수 있도록 할 계획이며 이동식 감시탑도 새롭게 제작해 안전관리 사각지대를 최소화할 것입니다. 또한 안전관리 요원의 전문성 향상을 위해 인명구조 자격 취득 과정 교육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쾌적하고 질서 있는 해수욕장 운영이 될 수 있도록 올해도 경찰, 해양경찰, 소방 등 유관기관의 협조하에 여름군청 1개소, 여름출장소 5개소 등을 운영해 해수욕장에서 발생하는 불편사항을 신속하게 처리하겠습니다. 아울러 해수욕장에서 다양한 체험과 이벤트를 즐길 수 있도록 주요 해수욕장 3개소에 축제도 개최할 예정입니다. 또한 올해는 그동안 계속 논의되었던 27개 해수욕장의 선택과 집중이라는 우리 군의 숙제를 완수하고자 해수욕장 운영 효율화 방안 수립 용역을 추진할 것입니다. 이 용역은 현재 착수되어 충남연구원에서 연구 중이며 용역 결과를 바탕으로 해수욕장의 등급 부여 및 등급별 발전 방안도 함께 제시할 계획입니다.
둘째, 태안 랜드마크 조성을 위한 관광개발 사업 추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새로운 관광 수요 창출을 위한 관광 인프라 구축의 일환으로 영목항 주변 분수 광장 및 생태공원, 만리포 해수욕장 경관 개선 및 해변 쉼터, 거점별 야간 경관 명소와 관광시설 조성을 올해 안에 준공할 계획입니다. 영목항 주변 분수광장 및 생태공원은 안면도 영목항 전망대, 관문 조형물 등과 연계하여 분수광장, 계단식 정원, 주차 공간, 데크 등을 조성해 관광객에게 휴식 공간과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만리포 해수욕장 경관 개선 및 해변 쉼터는 만리포 해수욕장 진입구에 회전 교차로를 설치하고 중앙광장을 확장하여 해수욕장을 방문하는 관광객의 휴식 공간과 편의성을 제고하겠으며, 거점별 야간 경관 명소와 관광시설 조성 사업은 안면도 영목항 전망대 일원에 최첨단 조명시설을 설치해 하늘과 바다 그리고 빛이 어우러지는 새로운 관광명소 구축으로 관광객 유입을 지속 도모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2025년도 관광자원 개발사업 발굴에 선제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체계적인 사전 준비를 하겠습니다. 우선 몽산포항과 몽산포 해수욕장을 연결한 데크, 휴식공간, 경관조명시설 조성으로 지역 관광 및 체험관광 활성화를 위해 노력하겠으며, 학암포 중심 복합관광개발 사업을 추진하여 학암포 지역의 풍부하고 차별화된 해양 자원을 활용해 지역 기반 및 편의시설을 구축하고 관광 콘텐츠를 활용해 학암포를 새로운 관광 거점지로 조성하고자 합니다. 다음으로 가의도 관광자원 개발 사업을 추진하여 이국적인 해변, 천혜의 자원이 빚은 기암괴석, 해식동굴 등 볼거리가 가득한 유인도시인 가의도를 관광명소로 육성하기 위한 공모사업 준비에 박차를 가하겠습니다. 태안군은 앞으로도 항상 새로운 곳이라는 이미지의 관광지 조성과 사계절 관광 휴양도시 태안으로의 도약을 위해 총력을 다하겠습니다. 끝으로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리며 관광진흥과 정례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